자동차 진단평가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동차 진단평가사는 자동차의 기술적인 상태와 안전 여부를 평가하는 전문가입니다. 중고차의 상태를 정확하게 평가하여 소비자에게 안전한 자동차를 제공합니다. 자동차 진단평가사는 자동차의 엔진, 변속기, 제동장치, 조향 시스템 등 주요 부품들을 점검하고 평가합니다. 차량의 외부 상태와 내부 시트, 시트벨트, 에어백 등의 안전장치도 철저하게 점검하여 안전성을 확인합니다. 차량의 과거 사고 여부나 수리 이력, 부품 교체 여부 등을 파악하여 소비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자동차 진단평가사는 자동차의 시승 테스트를 통해 주행 성능을 확인하고 진동이나 이상 소리 등을 체크하여 숨겨진 하자를 발견합니다. 이를 통해 소비자에게 안전하고 좋은 상태의 중고차를 선별하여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평가와 판단은 소비자들에게 안전하고 신뢰할 만한 자동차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동차를 구매하거나 판매할 때는 자동차 진단 평가사의 도움을 받아 신뢰할 수 있는 거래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동차 진단 평가사들이 노고와 전문성은 자동차 시장의 건전성과 안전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럭키카맨 자동차 진단 평가사 오용환.